이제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딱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시간 정말 빨리 가죠. 근데 제가 진짜로 장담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장담보다 상위 레벨의 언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집문서 걸 수 있습니다. 두 달이면 여러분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어요. 정말로 제가 오늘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거거든요. 두 달만 빡세게 해보세요. 두 달도 좋고 한 달도 좋습니다. 여러분 두 달 아니에요. 한 달. 한 달 동안 연속으로 꾸준하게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이 백 명으로 따졌을 때 백 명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제가 볼 때 열 명 안 돼요. 십 퍼센트 안 됩니다. 그건 저는 어떻게 하냐? 멘토링 프로젝트를 저는 오랫동안 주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멘토링 프로젝트는 예전에 팔 주 오십육 일 두 달이 안 되죠. 그다음에 이제는 이제 육 주에서 삼십육 주니까 육, 칠에 사십이 한 달 조금 넘게 하죠. 그쵸? 그러니까 이 기간에 데일리 리포트를 정말로 빡세게 하면서 미션을 주어진 걸 이제 실행하면서 사시는 거거든요. 별거 없어요. 미션 뭐냐면은 독서하기예요. 일주일에 한 권 독서하기. 그 다음에 이제 미니 미션들이 있어요. 리더십 실천하기, 뭐 적극적으로 사랑 표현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소소한 것들이에요. 아니면 달리기. 근데 이렇게 팔 주, 육 주를 사신 분들이 와, 내 인생에서 진짜 내가 이렇게 밀도 있게 살아본 적이 언제였을까? 다 그렇게 말해요. 여기 지원한 분들 원래 좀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도 막상 멘토링 프로젝트를 해보면은 육 주, 팔 주 이 정도만 해봤는데도 이거는 진짜로 와, 대단하다. 내가 이렇게 팔 주를 계속해서 살 수 있으면 나는 진짜 다른 사람이 돼도 백 퍼센트 되겠다. 이런 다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잘 알아요. 여러분이 그럴 거예요. 어, 저는 한 달 정도는 열심히 살아본 것 같은데요. 그것도 기록을 해보셔야 아세요. 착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다음에 이제 열심히 산다는 기준이 좀 다 다르겠죠. 근데 제 기준에서는 적어도 한 달 정도를 열심히 빡세게 산다? 이 비율은 백 명 중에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러고 그렇게 살 수 있다? 그러면 인생은 무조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오늘 구체적으로 제가 직접 쓰고 있는 다이어리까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여러분 제가 몇 번 말했죠? 이 퓨처 셀프랑 대국민 필독서죠. 음, pds 다이어리는 그냥 미친 찰떡궁합이에요. 근데 이거를 읽은 분들이 그거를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퓨처 셀프를 읽고 무엇을 안 하고 있고 무엇을 이해를 못했는지 그것도 제가 아주 심화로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꼭 끝까지 들으세요. 여러분 퓨처 셀프의 핵심 중에 하나는 뭐죠? 내가 퓨처 셀프로 살아가는 건데 그거는 뭐예요? 그냥 퓨처 셀프로 살아간다는 게 여러분 뭐예요? 내가 내 미래상을 그렸으니까 미래의 나를 알았으니까 아, 강력하게 원하는 나를 계속 꿈꾸면서 살아간다요? 아니, 택도 없는 소리예요.
일단 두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미래의 나, 퓨처 셀프에게 투자를 하는 행동인지 아니면은 빚을 지고 있는, 빚을 지고 있는 행동인지 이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더 구체적 강론은 뭐예요? 우선순위 세 개를 실천하는 거예요. 우선순위 세 개. 그다음에 조금 더 파고 들어가면은 내가 퓨처 셀프로 살아간다는 건 뭐냐면은 퓨처 셀프 기준으로 퓨처 셀프 기준으로 내가 현재를 살아간다는 거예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진짜 전 국민의 반 이상은 새해 계획에 영어가 들어갈 거예요. 영어가. 그럼 이제 영어 계획을 세워요. 영어 공부하기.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좀 구체적으로 세우는 분들도 있어요. 영어 하루에 삼십 분 하기. 그러면 영어가 될까요? 안 돼요. 근데 그 삼십 분을 여러분이 십 년 동안 연속으로 한다? 그러면 정말 근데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 삼십 분의 밀도가 충족되면서 십 년을 연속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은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어요. 삼십 분이면 얼마죠? 백팔십 시간. 안 돼요. 그래도 시간이 모자르네요. 왜? 여러분이 제로 베이스에서 완전 제로에서 영어를 잘하려면은 몇, 몇 시간 정도가 필요하냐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삼천 시간 정도가 필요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여러분 영어가 제로 베이스라는 게 없어요. 일단 거의 다 알파벳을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차용한 영어들이 너무 많아요. 택시, 뭐 포커스 이런 말도 다 알잖아요. 그렇죠? 임팩트 있다 이런 것도 다 영어예요, 여러분. 그냥 우리나라는 제로 베이스가 없어요. 그 다음에 수능을 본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조금은 다 알아요. 그 다음에 토익을 공부한 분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한 오백 시간, 천 시간은 거기서 빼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려면 뭐예요, 여러분? 내가 그러면은 퓨, 이게 퓨처 셀프로 살아가는 거. 내가 영어를 정말 정말 유창하게 잘하고 싶고 듣기도 잘하고 싶고 말하기도 잘하고 싶고 그럼 삼천 시간이 필요하다니까요. 일단은 전략과 방법론이 있어야겠죠. 그러면은 삼천 시간도 중요한데 내가 이 방법으로 삼천 시간을 하면 영어가 되나? 이상한 교재로 하고 이상한 단어장으로 외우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이미 검증이 완벽하게 끝난 통계로 정말로 완벽하게 완성된 몇 법칙으로 완성된 단어는 영어 독립 단어로 외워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영어 회화 교재는 좋은 게 많은데 저는 강력하게 추천하는 게 김재우 선생님의 책과 인강이에요. 특히 인강. 이거 제가 나중에 내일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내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 몇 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제 어, 연말이 오고 있고 연초가 오고 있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동기부여가 막 끌어올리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바른 방법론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김재우 선생님 인강을 다 외우는데 얼마나 걸리는 건가? 왜냐면 김재우 선생님 인강 다 외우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영어를 빨리 잘하는 방법에 그것보다 쉬운 방법은 없어요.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제일 쉬워요.
어학연수 간 사람보다 영어 더 빨리 늘어요. 무조건이에요. 제가 장담할게요. 그게 여러분 퓨처 셀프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일주일에 미니멈 이십 시간을 확보하면 삼 년 공부하면 끝나요. 일주일에 이십 시간 확보. 그러니까 뭐예요? 퓨처 셀프로 살아간다는 거는 여러분 시간 확보가 전부예요. 근데 이제 그 앞에 선행돼야 되는 게 있죠. 올바른 전략이 수립이 돼야겠죠. 그거는 여러분, 여러분이 plan do see를 할 때 C에서 철저하게 반성을 하면서 전략 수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에서 여러분이 내 인생에서 주도권을 갖고 살아간다는 게 정말로 중요한 거거든요. 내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라클 모닝을 다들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미라클 모닝이 뭔지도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왜? 미라클 모닝은 정말 주도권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하루의 시작을 주도권을 갖고 시작하는 사람과 하루의 시작을 주도권이 없이 시작하는 사람과 어때요? 달라요. 그럼 제가 여러분 미라클 모닝만 미라클이라 그랬어요. 미라클 통근길, 미라클 오전 시간, 미라클 업무 시간, 미라클 점심 시간, 미라클 퇴근길, 미라클 저녁, miracle night, miracle 뭐 잠자기 직전, 어? 다 될 수 있어요. 거기에 뭐가 들어가면 돼요? 주도권이에요. 주도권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조용하고 날 방해하지 않는데요. 그럼 그게 여러분 저녁에는 불가능해요? 도서실 가면 되잖아요. 도서실 가면 돼요. 저는 여러분 저희 아파트에 조그마한 도서실이 있거든요. 저는 이걸 몇 년을, 지금 이제 사무실이 있어서 사무실에서 하는데 저는 몇 년을 독서실을 다녔어요. 삼십 대 후반 마흔에도. 그럼 미라클이 언제든지 가능해요. 언제든지 가능해요. 어? 그 다음에 핸드폰을 꺼버려요. 그러면 미라클이 언제든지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 핵심은 뭐예요? 내가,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일을 얼마나 하냐고, 그거는 시간이 전부예요. 그 뿌리, 그 근간에는, 뿌리에는 데일리 리포트가 그냥 완벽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여러분 이거는 일반 다이어리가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데일리리포트 중심 다이어리예요. 뭐다? 이, 이 표면 외부 디자인이 특허청에 등록이 된 게 아니라 내지 디자인, 데일리 리포트의 이 프레임이 특허청에 등록이 된 다이어리예요. 이 포맷은 저희밖에 못 써요. 이 포맷은 저희밖에 못 쓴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퓨처 셀프로 이거는 진짜 여러분 무조건 읽어보셔야 돼요. 그냥 제가 수많은 책을 읽었지만 이걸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은 제가 어저께도 고 작가님이랑 제 미래에 대해, 제 미래에 대해서 고 작가님한테 말했어요. 야, 대단하다. 그게 바로 퓨처 셀프지. 이 말이 또 나와. 우리가. 우리가 진짜 커피숍에서 얘기하면서 이 말이 또 나와요. 그게 바로 퓨처 셀프지. 고 작가님 입에서 나온 거예요. 퓨처 셀프로 살아가지 않는 거는 여러분 이 책이 그냥 야 좋다가 아니에요. 이 책은 여러분 무슨, 무슨 책이냐면은 무서운 책이에요.
와, 이대로 안 살아가면 큰일 나겠는데? 이 말이 나와야 돼요. 이건 여러분 정말 무서운 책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읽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로 뼛속에 각인이 될 때까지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럼 이제 pds 다이어리로 넘어갈까요? 어떻다? 레이저 포커싱을 하는 게 이 다, 이 진짜 퓨처 셀프에서 제가 열 개의 단어를 뽑으라면 레이저 포커스를 뽑을 거거든요. 그냥 포커스도 아니에요. 정말 미친 집중이에요. 그냥 우선순위 세 개 아닌 거에는 다 no라고 말하라고 하잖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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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내가 미, 미 퓨처 셀프 났으니까 됩니다. 그딴 나이브한 사고방식이 아니. 그런 걸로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돼요. 제가 장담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실, 철저하게 완벽한 전략을 통해서 통제를 해야 돼요. 제가 제 거 보여드릴게요. 글씨는 창피해요. 근데 좀 창피하면 어떻습니까? 그쵸? 여러분이 잘 돼야 되는데. 제가 지난주랑 지지난주를 다이어리를 못 썼어요. 그 말은 뭐예요? 통제권을 잃었었어요. 근데 반만 잃었어요. 왜? 와, 지난주랑 지지난주는 여러분 제가 진짜 토하듯이 영상을 찍었어요. 와, 이거 영상 찍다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왜냐면 우당탕탕 영어교실을 하루에 막 세 개씩 찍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산 송장으로 살았어요. 그거 찍는 거 빼고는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사실 쓸 것도 없었어요. 그게 우선순위였어요. 제 지난주의 우선순위, 정말로 이 세부 우선순위는 우당탕탕 영어교실을 끝장내자였어요. 그래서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이제 많이 스택을 쌓아나갔고. 근데 이제 여러분 우리가 딱 두 달 남았단 말이에요. 그쵸? 제가 오늘 찍어서 오늘 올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환상적 마무리의 시작이라고 적고 하위 우선순위 목표 세 개를 적어봤어요. 첫 번째는 가족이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더 많은 대화, 더 효율, 어, 더, 더 높은 그리고 깊은 이해. 아이, 내 글씨인데 내가 못 알아보겠네. 두 번째는 운동이에요. 하루도 빠지지 않는다. 아, 내가 이거 사진 찍어놨어야 되는데. 세 번째는 영어예요. 나의 발전 그리고 기회 창출이라고 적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 일정도 있고, 저는 뭐 완벽하게 이걸 자세히 적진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전화 받는 랜덤 업무가 너무 많고, 회사에서 일이 생기거나 그다음에 고 작가님이 어떤 이런, 어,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또는 반대로 지시를 하면은 그걸 빨리빨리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변적으로 많이 바뀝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대충 적어요. 그러면서 저는 필살기가 뭐냐면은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제가 정량적 평가를 하는 거, 여기다가 정량적 평가. 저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가족이고, 제 우선순위 일 위가 채아랑 등교하는 거. 이거 오 점, 간만에 오 점 받았네요. 우리 딸이랑 대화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업무 준비하는데 제가 사 점 적으려다가 뭔가 좀 아쉬운 게 있었어요, 이때. 그래서 삼 점 팔 점을 줍니다. 뭐 이게 삼 점 팔 점 주는 게 큰 의미냐. 저는 이게 작년에 조금 쓸 때는 한 달 썼었거든요. 그때는 제가 소수점을 안 줬을 거예요. 근데 올해 제가 여러분 이거 되게 십 개월째 열심히 쓰고 있잖아요. 나 자신을 계속 면밀하게 반성하니까 오사삼일도 굉장히 정교하게 나눈 거거든요. 삼 점 오 점도 주고 삼 점 팔 점도 주고. 아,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구나. 여러분, 우리나라가 선진국 되려면은 뭐가 바뀌어야 되는지 아세요? 그, 그 각 책 판매처에 리뷰가 있잖아요. 이 수준이 안 올라오면 우리나라 바뀌기 힘들어요. 굿리즈를 보면 여러분 제가 감동적인 게 뭔지 아세요? 삼 점 오 점, 이 점 오 점, round up, 반올림에서 사 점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정교하게 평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는지 아세요? 좋으면 오 점이에요. 뭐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팔십 퍼센트는 여러분 책을 어떻게 평가하냐면은 좋으면 오 점이에요. 그다음에 마음에 안 들면 일 점이에요. 이게 대한민국을 여러분 지옥으로 만드는 사고방식인데 팔십 퍼센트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 이 점, 삼 점, 사 점에 대해서 평가할 줄 몰라요. 자기 자신도 평가 못하는데 뭐 책은 그렇게 어림도 없겠죠? 대한민국은 여러분 지디피가 많은 나라예요. 되게 먹고 살만한 나라고 하드웨어가 짱짱한 나라예요. 근데 소프트웨어가 그냥 썩은 나라예요. 그래서 되게 희망이 있어요. 이거는 바꿀 수가 있어요. 막 서-, 솔직히 말하면 돈 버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왜? 하드웨어라는 거는 그래도 이십 년 전에 누군가 퓨처 셀프를 만나서 지금 세팅을 해냈기 때문에 모멘텀이 있어서 지금 시작한다고 반도체 산업 여러분 지금 마음 먹는다고 일으킬 수 있나요? 자동차 산업 지금 마-, 마음 먹는다고 일으킬 수 있나요? 근데 소프트웨어는 지금 마음 먹으면은 어떤 부분에서는 일으킬 수 있는 게 많아요. 인공지능도 다시 새로운 출발점으로 갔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러분 인공지능 잘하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패러다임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다시 동일선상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소프트웨어는 생각보다 하드웨어보다 바뀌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가 같이 으쌰으쌰 노력하면은 우리가 진짜 파이팅 열심히 하면은 됩니다. 무조건 돼요. 제가 장담하는데. 어? 장담하는데 돼요. 그래서 뭐예요? 저는 뭐 오 점도 있고 삼 점 오 점도 있고 삼 점 오 점. 요때 업무는 뭔가 집중력이 떨어졌나 봐요. 그 다음에 영어 콘티를 짜는데 요때도 집중이 떨어졌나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서 두 시간 하고 잤거든요. 사 점 줬네요. 사 점. 어? 뭐 촬영도 있고 미팅도 있고 뭐 점심도 이거 아, 요, 요게 이제 고 작가님이랑 점심 먹으면서 두 시간 회의한 거. 어, 근데 여러분 제가 아, C 볼까요? 반성 볼까요? 그냥 무장적 하는 것보다 확실히 마음가짐을 확실하게 다잡고 하는 것이 효과가 높다. 뭐라고 쓴 거야? 영어는 확실히 울트라 마라톤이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공통분모임을 잊지 말자. 잘하고 있음. 뭐 빨간색으로도 썼네요. 그러니까 저 칭찬도 하고 반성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 퓨처 셀프를 잠깐 이게 울려갖고 이거 좀 끌게요, 여러분.
아, 껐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퓨처 셀프 읽었으면 다 와와와 하는데 와와와 한 분들이 쓴 후기들이 있고 지금 멘토링 프로젝트도 제가 다 보고 있거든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책을 읽어도 안 바뀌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알았어요. 이거는 저만 보이는 거예요. 저만. 사람들이 막 우선순위를 열 개 열심히 적어요. 일단은 소름 돋을 정도로 이거 여러분 진짜 인생에서 중요한 얘기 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인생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예요. 소름 돋을, 소름 돋을 정도로 진짜 많은 사람은 여러분 우선순위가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이렇게 적었잖아요. 그러면 제가 시간이 없어요. 그럼 영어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여력이 없어요. 그럼 운동을 못하는 거예요. 무조건 해야 되는 게 가족인 거예요. 그게 우선순위예요. 되게 아는 것 같죠? 근데 퓨처 셀프 뭐 인스타에도 세 개 적은 분들 보면은 우선순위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거 세 개를 나열을 하셨어요. 그래서 뭐라고 쓰시냐면은 뭐, 뭐, 세 개, 뭐, 뭐, 심적 건강, 마음의 건강, 육체적 건강, 뭐, 경제적 건강 이렇게 적으셨어요. 근데 여기 우선순위가 없어요. 우선순위가 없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나이브해요. 굉장히 나이브해요. 예를 들면 언어 공부 이렇게 적으셨어요. 중국어, 영어 잘하기. 나는 그 너무 궁금. 근데 그분 백그라운드가 이미 중국어랑 영어를 잘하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런 게 아니라면은 영어 하나만 잘하는 것만 해도 진짜 피똥 싸거든요. 영어 하나 잘하는 게 그냥 우선순위 하나만 돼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메타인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운동을 하루도 빠지지 않기 위해서 사무실에 뭘 했냐면은 제가 사무실에 매트도 있고 다 있어요. 팔굽혀펴기라는 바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딥스를 하고 싶은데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은 평행봉이 있어요. 근데 제가 뭘 찾아냈냐? 어, 저희 시-, 사무실 책상이 프레임이 강철 프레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철 프레임에다가 그 뭐죠? 그 팔굽혀펴기 바를 놓으면은 어? 생각보다 딥스가 되더라고요. 근데 무릎이 닿아요. 제가 키가 크니까. 그래서 두꺼운 책을 두 개 두 개 쌓은 다음에 올리니까 생각보다 위험하지도 않고 되더라고요. 저 그래서 사무실에서 매일 딥스를 해요. 이런 게 여러분 구체적인 계획이에요. 그 다음에 사무실에서 팔굽혀펴기라고요? 사무실에서 무조건 스트레칭을 해요. 그 다음에 영어는 제가 여러분 이거는 좀 새로운 전략이 완전히 생겨갖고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완전히 이거는 하, 에피소드 따로 하나 빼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여러분 제 궁극적 우선순위, 십 년 우선순위는 뭐냐면은요, 필요한 사람이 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구체적으로 쓰면 뭐냐면은 기부 많이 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기부 삼억 했거든요. 미니먹 요 사이에는 일단은 십억 펀드라는 거를, 그러니까 기부 펀드예요. 그러니까 저랑 고 작가님이랑 십억 펀드를 몇 개 구성하고 제 주변 지인들도 부자분들이 많거든요. 그분들도 선택해서 십억 펀드를 조성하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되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이라는 건 우리 가족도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세상이라는 건 우리 가족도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한테 절대적인 필요한 아빠고 남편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게 일 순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 기업 상장이고 미국 진출인데, 그러니까 요게 다 하위 목표예요, 여러분. 요 상장과 미국 진출하는데 체력이 안 되면 그냥 택도 없어요. 고 작가님이랑 저는 진짜 운동을 열심히, 어제도 피티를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딥스를 오 점 오 개까지 해요. 빵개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성인 저 사십 대인데 딥스 평행봉에서 정자, 정자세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빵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팔굽혀펴기는 이십 개 정자세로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어요. 어, 그 다음에 운동법에 대해서 많이 알았죠. 스트레칭에 대해서 이해도를 높이고, 어? 그 다음에 미국 진출, 그 다음에 상장에도 저희가 영어 콘텐츠를 여러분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영어를 잘하는 게 마케팅에도 유리하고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데 유리하기 때문에 상장에도 미국 진출에도 저는 영어가 은근히 되게 중요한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철저하게 세워야 되는데 안 세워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퓨처 셀프는 약간 미친 책이에요. 그러니까 세워지면 끝난 거예요. 근데 막 세운 분들 있거든요. 근데도 변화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잘못 세운 거예요. 이거는 완벽하게 세워진 순간 여러분 퓨처 셀프는 끝난 거예요. 왜? 이거 여러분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솔직히. 근데 저는 이제 될 거라고 확신을 갖고 있죠. 그 다음에 이거 십 년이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이십 년이 걸릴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 이거 되는 게 행복해요. 그래서 이건 십 년 뒤의 일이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가 있잖아요. 이게 한 덩어리라니까. 저는 지금 이걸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상장을 하기에 노력을 하고 있고요. 미국 진출하기에 노력하고 있는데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 이걸 세부 목표로 잡아서 영어는 제가 여러분 지금 얼마나 마음을 먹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근데 여기 생각보다 여러분 일이 없잖아요. 일은 알아서 되는 거예요. 저는 일은 진짜 밥 먹듯이 하기 때문에 그걸 구체적으로 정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을 여기 하나 넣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요렇게 진짜 딱 두 달만 여러분 자신을 평가를 해보세요. 평가를 해보시고 정말 빡세게 데일리 리포트를 적어보시고 그 다음에 읽어보세요. 한 달 지났을 때 읽어보시고요. 두 달 지났을 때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그냥 데일리 리포트를 쓰지 마시고 퓨처 셀프를 읽고 쓰세요. 반드시. 그다음에 퓨처 셀프를 읽은 분들은 데일리 리포트를 무조건 쓰셔야 돼요. 안 쓰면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pds 아니어도 좋으니까 데일리 리포트를 안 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저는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못해요. 어려워요. 뭐 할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려워요. 왜냐면 통제가 전부기 때문에. 아셨죠? 관련해서는 제가 좀 사례도 갖고 올 거고 여러 가지 방법론으로 여러분들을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아셨죠? 저는 필요한 사람이 되기가 궁극적 목표잖아요. 그냥 이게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 저는 돈이 많아요. 근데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아요. 불행을 막아주는 거죠. 근데 불행도 돈 말고 막을 방법도 많아요. 오늘 저는 행복했던 게, 어, 그 화분 물 주는 날이거든요. 지금 화분이 일곱 개인가 여덟 개 사무실에 있는데 클래식 틀어놓고 화분에 물을 주고 창문을 열고 주는데 그냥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그건 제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그냥, 그냥 그 삼십 분 한 시간은 천국이었어요, 저한테. 왜? 저는 화분한테 필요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요즘에 저희 딸이 학교에서 달팽이 갖고 와서 달팽이 키우거든요. 전 달팽이한테 <laughs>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얼마나 제가 극진하게 달팽이 키우는데 우리 와이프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전 너무 행복해요. 달팽이 키우는 게. 우리, 우리 딸이랑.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셨죠? 이 퓨처 셀프랑 다이어리는 그냥 하나의 세트예요. 세트. 이건 제가 몇 번이고 말씀드릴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제가 다른 사례, 다른 분들 사례, 그다음에 또 제가 생각나는 거, 제가 영어를 어떻게 할 건지 이 모든 거를 가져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셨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환상적 마무리를 같이 하시고 또 이천이십사 년 정말 정말 뭐랄까 가슴 뛰는 퓨처 셀프로 살아가는 이천이십삼 년 다 같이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